사장님,
네.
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?
저희가 2013년도에 오픈해가지고 지금 현재 한 10년 정도 가까이 됐습니다.
그렇게 잘하고 계십니까? 예.
네.
저기, 그러면 여기서,
네.
추천할 만한 품목이 있으면은 차근차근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저렴한 안경을 좀 이제 찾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뿔테 라인으로 해가지고 가격대는 뭐 10,000원대부터 시작을 하고요.
예, 예.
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많이 착용하는 안경들이 뒤쪽에 요즘 이제 동그란 안경테로 해가지고 30,000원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가격대가 좀 저렴한 것부터 해가지고 차근차근 고급화 라인으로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 이쪽에는 이제 스포츠 고글이나 뭐 스포츠 선글라스 같은 것도 많이 있고, 이쪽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브랜드 같은 경우도 많이 있어서 찾으시는 성인분들도 많이 찾으시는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수입 브랜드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뭐 많이 안경원에 많이 없는 브랜드들이 림락이라든지 뭐 니로, BJ 클래식, 가메만넨, 아이반, 뭐 안네발렌틴 이렇게 좀 고급 브랜드들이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층들이 많이 찾는 선글라스들이 뒤편에도 많이 DP가 되어 있어요.
그러시면 사장님 앞으로 더 매장을 늘리신다거나 이렇게 좀 확장하실 계획이 있으시면은 이야기해 주십시오.
네. 매장을 더 확장하지는 않을 건데 이제 내년이나 저희가 내년에 또 고급 브랜드 몇 개 이제 광주에서 많이 만나볼 수 없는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입점을 하게 돼가지고.
예, 그러시면 요즘에 잘 오시는 손님 계열 20대 뭐 30대.
저희 손님들은 주로 이제 20대 한 중반부터 한 50대 초중반까지가 제일 많이 오세요.
아, 그러세요. 앞으로 이제 더 번창하시고 확장하시면은 좋은 날만 오겠습니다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하여튼 잘 하시고 여기 마지막에 여기 이 선글라스 한번 설명해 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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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서는 이제 앞쪽 선글라스하고 다르게 좀 더 이제 나이대가 있는 40대부터 50대 분들이 많이 찾는 스타일의 선글라스.
예, 그러시면 앞으로 어떻게 잘 진행하시겠다. 앞으로.
많이 이제 타 안경원에서 접하지 못했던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올 것 같아서 많이 찾아오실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아, 열심히 잘 하십시오. 그리고 성업하시기 바랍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